반갑습니다. 미래의 정답지를 보는 방송 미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정말 큰일 났습니다. 빙하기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라. 이 내용을 두고 여러분들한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방송을 한 이 빙하기 문제로 두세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때 방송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라고, 지구온난화는 끝났다고 제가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지구온난화 더 이상 안 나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우리 시대는 빙하기 시대를 겪게, 겪게 될 것이다. 그 빙하기에 따라서 이전에 있었던 코로나 인플레이션이 있었죠. 네, 화폐가치 하락. 그리고 공급망 인플레이션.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인류는 빙하기에 접어들게 된다. 당연히 빙하기에 접어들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이 나타날 것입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가장 타격을 받는 것이 또 의식주가 되는 거예요. 의식주. 날씨가 추워지니까. 그래서 따뜻한 우리가 제철 채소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뭐 여러 가지 채소들이 많죠. 대부분 날씨가 따뜻해져야지 우리가 생산을 하고 소비를 할 수 있는 이런 채소들. 그리고 유가도 마찬가지고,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가 집, 의식주에 관련된 모든 것들이 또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상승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또 대비를 해야 됩니다. 자세히 한번 알려보도록 하-, 보겠습니다. 네, 오늘 보니까 육십사 년 만에 시월 한파입니다. 시월 지금 중순이에요. 말도 아니고 여러분들 십일월 달, 십이월 달도 아니에요. 저는 지금 오리털 파카 입고 있습니다. 내복에. 그리고 방송을 하면서 한 손에는 손난로 지금 들고 있어요. 추워서. 네, 엄청 춥습니다. 이게 왜 이래 되겠습니까? 맨날 여러분들 환경단체들이 지구온난화 떠들다가 해수면 올라간다고 떠들다가 지금 갑-, 갑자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례적 추위가 아닙니다. 서서히 진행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래서 육십사 년 만에 시월 한파, 아침, 서울 아침이 일 점 삼 도 뭐 기록했다고 하는데, 작년이라든가 예년에 비해서 저는 이 시기 때는 반팔 입었습니다. 네, 그냥 팬티도 안 입었어. 반팔 하나 입고 그냥 돌아다녔는데 지금은 오리털 파카 입고 돌아다니는 시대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십칠 일 오전 서울 강남 보시니까, 광화문이죠. 보시니까 지금 다 오리털 파카 입고 있네요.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상상했던지 못한 일들이 계속 또 일어납니다. 그것을 제가 미리 다 여러분한테 알려드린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제가 빙하기도 알려드린다고 다 말씀드렸고, 이전에 우리를 보시면은 한여름에 마스크를 끼고 다닌 사람들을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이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못할 거라고 얘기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여름에도 마스크, 그 숨막히는 마스크를 끼고 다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장담합니다. 한여름에요, 오리털 파카 입고 다니는 시대가 나올 겁니다. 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상상이 됩니까? 어떻게 한여름에 오리털 파카를 입고 다니냐. 그러나 이것이 현실이 될 겁니다. 현실이. 자, 우리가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기온 삼 도 오르면 뭐 세계 오십 개 도시 뭐 물에 잠기고, 무슨 인천공항이 물에 잠기고, 부산이 또 삼분의 일 물에 잠긴다는 이런 헛소리들을 여러분들이 매년 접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접했, 접했죠. 그리고 뭐 여기도 있습니다. 뭐 인천공항 지금 물에 잠긴다고 하죠. 뭐 인천이 지금 보시면은 절반이 물에 잠기고 부산이 또 삼분의 일이 물에 잠긴다. 왜 이런 얘기가 돌고 있습니까? 이전부터 삼십 년 동안 이런 얘기 계속했잖아요. 예. 그리고 일본이 또 물에 잠긴다며. 물에 잠기고 있습니까? 안 잠깁니다. 이런 근거를 대는 사람들이 환경단체입니다. 환경단체들은 생산적인 노동을 안 합니다. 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지원금으로 먹고 살고 그 사람들한테 월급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포감을 계속 근거 없는, 과학적으로 전혀 근거 없는 얘기들을 계속 해대고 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 부산시장이에요. 박형준. 속아 넘어간 거죠. 부산시 유엔 해상도시 시범, 해상도시 시범 모델 지금 건설한다고 난리 치고 있는 겁니다. 물에 잠긴다고. 네, 속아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환경단체들. 여러분들 케이티, 케이티엑스 우리가 처음에 만들 때 도롱뇽 죽는다고, 네, 난리 쳤습니다. 도롱뇽이 죽으니까 우리 케이티엑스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어떻게 타협을 지었습니까? 네, 환경단체들한테 지원금 줬습니다. 지금 도롱뇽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도롱뇽이 뭐 죽어간다, 무슨 뭐 멸종된다, 이런 얘기를 누가 하고 있습니까? 지원금 받으니까 그다음부터는 그냥 입 딱, 예, 입을 지금, 예, 그냥 짚어 올리고 있는 거죠. 이런 겁니다. 이 다 환경단체들한테 지금 농락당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보시니까 이십 년 동안 지구온난화의 해수면이 가장 많이 올랐다고 지금 영국에서 발표한 이 단체가 십육 점 팔 밀리미터 올랐다고 합니다. 이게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이게 가장 많이 올랐다고 발표한 것이에요. 십육 점 팔 밀리미터면은 일 점 육 센티미터 올란 겁니다. 나사에서 발표하는 거는 이십 년 동안 해수면 상승이 일 점 오 밀리미터 올랐어요. 일 점 오 밀리미터. 일 점 오 밀리미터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분간할 수 있습니까? 이 점 하나예요, 점. 여기 점 하나입니다, 점. 그러면은 해수면이 일 점 육 센티미터 가장 많이 올랐다고 이십 년 동안 발표한 곳이 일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분간이 됩니까? 바닷가 가서. 일 점 육 센티미터도 분간이 안 돼요. 이십 년 동안. 그래서 이거는 무엇입니까? 그동안에 태양 흑점 활동으로 어느 정도 올랐던 것뿐이지 사실상 이산화탄소와 지구온난화는 어떻습니까? 전혀 관계없습니다. 일 퍼센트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지구온난화의 주범은 태양의 흑점 활동입니다. 그런데 태양이 무엇입니까? 이 하나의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이 거대한 태양이 있죠, 태양.
이거는 배터리예요. 배터리가 자가 충전이 됩니까? 언젠가는 이게 꺼지게 돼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언젠가는 충전이, 충전이 더 이상 안 되면은 태양이 지금 반짝반짝 하고 있죠. 반짝반짝 태양을 하고 있는데 이 태양은 언젠가는 꺼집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네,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에너지란 거는 영원하게 자가 충전이 되는 것도 아니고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 태양도 마찬가지다. 우리 인류도 마찬가지고 사람들도 어떻습니까? 피곤하면 잠을 자고 또 일어나고 배고프면 또 먹고 전부 다 파동입니다. 파동. 웨이브예요. 태양의 흑점 활동은 주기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십오 년 주기예요. 이십오 년 주기. 이 이십오 년 주기는 소파동입니다. 대파동은 어떻게 됩니까? 대파동. 대파동 주기가 이백 년이죠. 네, 이백 년 주기로 그냥 오르내림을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한다는 거죠. 오르내림을. 그래서 추웠다 따뜻했다 추웠다 따뜻했다 하는데 결론적으로 맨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태양은 소멸됩니다. 이거. 에너지가 결국에는 소멸돼요. 그래서 인류는 여러분들이 뭐 지구온난화 때문에 뭐 해수면이 올라가고 죽고 뭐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태양이 꺼질 거를 지금 걱정해야 됩니다. 태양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에 미니 빙하기가 온다 그러는데 저는 이천삼십 년에 미니 빙하기가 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제가 추측하기로는 제가 이전 방송에도 몇 번 얘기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워집니다. 인류는. 태양, 저 지구는. 그렇다면 이 시기보다 좀 더 일찍 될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굉장히 말씀드렸죠. 여러분들한테. 그러나 저한테 좀 뭐 이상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자꾸 들었는데 지금부터 추워지고 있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저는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은 여러분들이 한여름에 오리털 바꿔 입고, 입고 다녀야 되는 시기가 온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에 지구는 미니 빙하기에 들어간다. 지금 미니 미니 빙하기는 이십오 년 주기입니다. 이십오 년 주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십오 년 주기에서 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이백 년 주기에서 해당하는 대파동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또 근거를 한번 볼게요. 지구온난화 뒤에는 이은 소빙하기가 지금 계속 연출이 되는데 이 파동이죠. 계속. 오르내림이 계속 반복하죠. 사람의 어떻습니까? 생리작용도 계속 오르장, 오르내림을 계속합니다. 피곤하면 또 잠 되고 자고 일어나면 일어나고 해가 뜨면 달이 뜨고 밀물이 오면 또 썰물이 오고, 네, 계속 이런 반복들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다 파동이에요, 파동. 그래서 십구 년도, 즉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있었던 태양흑점으로 인해서 지금 또 이제 빙하기 한번 왔습니다. 그럼 지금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죠. 딱 이백 년 정도로 되면은 이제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빙하기에 접어든다는 겁니다. 이제 빙하기, 파-, 파동상 그렇다는 거예요. 주식도 파동이고 부동산도 다 파동입니다. 영원히 오르지 않고 영원히 내려가지 않습니다. 중간에 또 소-, 소파동이 나오게 되면은 쉬어가기도 하고 또 올라가고 또 쉬어갔다 또 올라가고 계속 이것들을 반복하는 것이 바로 파동이다, 파동.
그것은 네, 모든 자연현상이다. 우주 만물의 법칙이다. 그 우주 만물의 법칙에는 태양의 흑점 활동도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반드시 빙하기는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문제가 심각한 게 이겁니다. 아, 다가올 빙하기에 어떻게 대비해야 될 것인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 힌트를 얻어야 되죠. 지금 미래를 보는 방송이니까. 제일 먼저 짜장면 값부터 오릅니다. 네. 우리가 분양 가격과 즉 지난 시간 말씀드렸지 분양 가격하고 짜장면 가격은 삼국사기 이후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분양 가격이 내려갔다고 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짜장면 값이 내려갔다고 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왜 짜장면 값이 올라갑니까? 짜장면에 들어가는 채소들을 보세요. 여기 양파, 당근 뭐 보시고 오이 들어가는 저 이거 다 여러분들이 따뜻해야지 만들 수 있는 채소들입니다. 네. 그래서 의식주부터 가장 먼저 타격을 입게 된다는 거죠. 가격 상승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날씨가 추워지니까 비닐하우스에서 네, 난방연로 켜서 지금 채소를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가격들이 이런 비용 인상에 대한 가격들이 높아진다. 생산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들어가는 지금 뭐 사과도 있고 뭐 오이 뭐 있죠. 당근도 있고, 여기 들어가는 그 어, 채소들, 야채들 보시면은 한겨울에 재배가 되는 거 아니에요. 한겨울에 오리털 박아 있고 재배를 할 수 있는 이런 어, 지금 채소나 야채, 과일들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타격을 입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격이 상승하는 것이 의식주 중에 그 다음 타격이 집입니다. 목재 가격 다 올라가잖아요. 안에 들어간 철근 가격부터 시작해서 다 올라갑니다. 한겨울에 지금 아파트를 지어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임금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식주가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가올 빙하기 인플레이션입니다. 그 다음에 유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가는 왜 올라가요? 난방 수요가 증가하게 되겠죠. 추워지니까 난방 계속 켜야 되잖아요. 가스도 켜고 무슨 보일러 떼야 되잖아. 네, 그러면은 무슨 우리가 지금 태양광, 태양광은 이제 필요가 없는 거예요. 태양광은. 날씨가 따뜻해야지 뭐 기온이 올라가야지 태양광도 흡수가 잘 되지. 지금 뭐 보시면은 날씨 추워, 한겨울에 지금 오리털 바꿔 입고 다녀야 되는 시기가 되는데 태양광 그 설치하면 무슨 효과가 있습니까? 네, 그래서 난방 수요, 이전에는 계절적 수요라고 했는데 이 난방 수요가 한여름에도 일어나기 때문에 유가는 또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또 이천이십오 년 전후 본격적인 빙하기가 펼쳐지는 시기에도 올라갈 것이다. 그때부터. 그래서 종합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빙하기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서부터 가장 먼저 가격이 상승하는 것이 의식주와 관계된 것들이다.
그 중에서도 식, 먹는 것과 집, 집주자, 주가 주가 된다. 집이 주가 될 것이다. 아무래도 날씨가 추워지면 어떻습니까? 밖에 있는 시간보다 안에 있는 시간, 그리고 집에 대한 수요, 집에서 모든 것을 또 해결해야 되는, 밖에 나가지 않고, 네, 그런 시간들이 많기 때문에 집에 대한 수요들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또다시 파동들이 연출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